안녕하세요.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. 이번 airdrop은 단 돈 천오백 원으로 가능한 메타레보 airdrop이에요. 단 돈 천오백 원으로 백 MERV airdrop 하네요. 코인을 극초기에 airdrop 받아 향후에 수십 배 이익을 가질 수도 있는 기회예요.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유아이와 함께 tokenomics, 로드맵이 있네요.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. 그럼 단돈 천오백 원 메타레보 airdrop 시작해볼게요. Airdrop 사이트에 입장하셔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해주세요. 단순 지갑 연결은 괜찮으니 걱정 마세요. 사이트 중간에 위치한 Claim airdrop을 눌러주세요. 천오백 원 정도의 금액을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많은 메타레보를 매수하고 싶다면 비엔비 금액을 입력 후 Buy token을 눌러주세요. 단, 지나친 금액은 위험하니 자신이 느끼는 적당한 금액만 매수하세요. 자신의 메타마스크에서 하단에 위치한 토큰 추가를 눌러주세요. Contract 주소를 입력한 후에 토큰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축하합니다. 단 돈 천오백 원으로 백 MERV의 airdrop 완료하였어요. 참 쉽죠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